배우 조병규의 학교 폭력 폭로자 A씨가 100억 걸고 현지 공개 검증을 하자라고 요구했습니다. A씨는 뉴질랜드 거주 중이며 SNS를 통해 이와 관련하여 글을 게시했습니다. 그는 소속사의 답변을 받지 못했다고 주장하며 부모님을 걱정시키는 상황에 처해 있고 고통 속에서 겨우 잠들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꿈에서 자신의 좋아하는 한동훈 장관이 나와 100억짜리 수표를 주는 꿈을 꾼 것을 언급하며 이를 바탕으로 공개 검증을 제안한 것입니다. A씨는 100억 공개 검증의 조건으로 진실규명이 최우선, 쌍방동의 후 어떤 이유든 거부하는 쪽은 거짓으로 간주, 학폭이 제기된 학교에서 검증 진행, 검증은 학교와 현지 경찰의 위임, 거짓말 탐지기와 최면 수사 사용, 100억은 소속사 대표가 보증, 민형사법적 책임은 별도 등을 제시했습니다. 특히 A씨는 만약 공개 검증에서 거짓이라 판명된다면 한국군 자원입대와 10년간 얼굴 가리지 않고 공공장소에서 화장실 청소를 하는 등의 사회적 책임을 약속했습니다. A씨는 소속사 대표, 법률 대리인, 그리고 배우에게도 거짓일 경우 추가적인 사회적 책임을 물어보며 공개적인 답변을 요청했습니다. 그는 돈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소송 비용을 감수하고 언론과 팬들과 함께 전 세계를 타고 끝장을 보자는 제안을 했습니다. 이와 이전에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린 폭로글을 통해 조병규와 함께 학교를 다닐 때 학폭을 당했다고 주장한 A씨는 총 3건의 학교 폭력 주장글 중 2건은 작성자가 허위 사실을 인정하거나 삭제하여 해결되었습니다. 하지만 1건의 주장은 뉴질랜드 거주로 인해 결론이 내려지지 않았습니다. 조병규는 학폭 논란으로 인해 활동을 잠정 중단하였으나 TVN 드라마 경이로운 소문 시즌 2를 통해 2년여 만에 컴백할 예정입니다.